10월 22일 더바이오 뉴스룸입니다. 매일 아침 국내외 주요 제약 바이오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셀트리온이 역대 최대 분기 영업이익을 올리며 견조한 수익성 개선세를 이어갔습니다. 셀트리온은 21일 공시를 통해 올해 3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1조 260억 원, 영업이익 3,010억 원의 잠정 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16.3%, 영업이익은 44.9% 증가해 역대 최대 3분기 매출 및 역대 최대 분기 영업이익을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29.3%를 기록해 뚜렷한 실적 개선을 이어갔습니다. 셀트리온이 매출 및 영업이익 양면에서 호실적을 낸 배경에는 글로벌 전역에 걸쳐 주요 제품 판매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진 가운데 수익성 좋은 신규 제품들의 판매가 확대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람시마 SC를 비롯한 고수익 신규 제품이 전년 동기 대비 51% 증가한 매출을 기록하며 전체 매출 확대를 견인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중국 바이오텍 프론트라인 바이오파마와 항체약물접합체 분야 후보물질 개발 및 제조, 상업화를 위한 공동 연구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프론트라인은 항암제 분야의 차세대 ADC 유망 기술로 꼽히는 이중항체 이중 payload 기술을 개발하는 바이오텍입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이번 계약에 따라 향후 프론트라인의 upfront 및 milestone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다만 기타 구체적인 내용 및 규모는 양사 합의를 통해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절제 가능한 간세포암 환자의 수술 전후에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을 사용한 결과 암이 재발하거나 진행되지 않고 생존한 기간이 수술 단독 치료에 비해 2배 이상 연장됐습니다. HLB는 이 같은 임상 결과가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학술지인 란셋에 최근 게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과는 해당 병용요법이 진행성 간암 1차 치료를 넘어 간암 전주기에 적용 가능한 치료 전략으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는 해석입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가 테바 파마슈티컬 인터내셔널 GmbH와 자사의 허셉틴 바이오시밀러인 투준유에 대한 유럽 내 상업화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투준유는 지난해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로부터 판매 허가를 받았는데요. 이번 계약에 따라 테바는 유럽 내 여러 시장에서 투준유를 판매하고 유통할 권리를 확보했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EU GMP 인증 생산시설을 통해 제품의 생산과 공급을 맡습니다. SK바이오팜은 중남미 대표 제약회사인 유로파마와 함께 인공지능 기반의 뇌전증 관리 플랫폼 상용화를 위한 조인트 벤처인 멘티스케어를 설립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20일 캐나다 토론토 마스 디스커버리 디스트릭트에서 멘티스케어 출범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SK바이오팜은 2018년부터 자체 개발해온 뇌파 분석 AI 기술과 웨어러블 디바이스 역량을 바탕으로 환자의 발작 예측과 실시간 모니터링 기술을 축적해왔습니다. 이번 조인트벤처 설립은 이러한 기술 역량을 기반으로 AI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 진출의 본격적인 신호탄이 될 전망입니다. ABL바이오는 오는 11월 3일부터 6일까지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에서 개최되는 제16회 월드 ADC 샌디에이고 2025에 참석해 이중항체, 항체 약물 접합체 개발 전략을 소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월드 ADC 시리즈는 글로벌에서 가장 큰 규모의 ADC 전문 행사로 ADC에 관심 있는 다양한 참가자들이 모여 ADC 개발 전략과 새로운 기술 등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지난 6월에는 월드 ADC 시리즈 중 하나인 월드 ADC 아시아가 인천에서 개최된 바 있습니다. 앱클론은 자체 개발 중인 차세대 CAR-T 치료제 네스페셀의 핵심 기술이 호주에서 특허 등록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호주 특허 등록은 앱클론이 한국, 미국, 일본, 중국, 홍콩, 캐나다까지 포함해 글로벌 주요 7개국에서 네스페셀 관련 지적재산권을 완벽하게 확보했다는 점에서 큰 의의를 갖습니다. 현재 유럽에서도 특허 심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1 계열 신약 개발 전문 기업인 디앤디파마텍은 오는 11월 열리는 바이오 유럽 2025 파트너링 행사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은 바이오 유럽 2025에 참가해 신약 파이프라인 및 경구용 펩타이드 기술과 관련한 글로벌 파트너링 기회를 모색합니다. 디앤디파마텍은 행사 기간 해외의 다양한 제약바이오 기업들과의 파트너링 미팅을 통해 사업화와 관련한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동아에스티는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 본사에서 아이센스와 이 회사의 전문가용 연속 혈당 측정기인 케어센스 에어 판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은 동아에스티의 병원 및 의료기관 영업 네트워크와 아이센스의 혈당 측정 기술력을 결합, 의료 현장에서 보다 정밀하고 효율적인 혈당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체결됐습니다. 아크릴은 금융위원회에 코스닥 상장을 위한 증권신고서를 제출하고 본격적인 공모 절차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아크릴은 인공지능 도입과 확산을 지원하는 AX 인프라 전문 기업입니다. 아크릴은 이번 상장을 통해 총 180만 주를 공모할 예정이며 상장 주관사는 신한투자증권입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17,500원에서 19,500원, 총 공모 예정 금액은 315억 원에서 351억 원 규모입니다. 회사는 오는 11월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과 일반 청약을 거쳐 연내 상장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SK바이오팜은 자회사인 SK라이프사이언스에 약 1,094억 원 규모로 뇌전증 신약 세노바메이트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이는 최근 매출액 대비 20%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SK바이오팜은 미국 시장 판매를 위해 현지 법인인 SK라이프사이언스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연결 재무제표 기준 매출로는 잡히지 않는 내부 거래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수요일 되시길 바랍니다.